민아빠! 참치 잡아와.
안녕하세요. 이십사 피트 에프알티로 된 낚시보트를 소개해 보겠습니다. 스즈키 백사십 마력 포사이클 엔진이고요. 이천팔 년식입니다. 그리고 사용시간은 육백 시간이고요. 이 상태는 아주 좋습니다. 뭐 사용시간이 적어서 시동 잘 걸리고, 음, 배가 아주 무거운 배가 아니기 때문에 이렇게 타봤더니 삼십 노트 정도, 속도 오십오 킬로미터 정도 나옵니다. 이쪽에는 조금 수납함이 빡빡한데요. 배터리실입니다. 방전되지 말라고 일단은 전선을 탈착해 놓았습니다. 그다음 여기는 연료 탱크실이고요. 아, 나중에 언제든지 교환할 수 있게, 음, 연료 탱크가 내장되어 있습니다. 리터는 육십구 리터, 육십구 리터짜리입니다. 이쪽은 그냥, 그냥 수납함입니다. 어, 밧줄 같은 거 넣어놓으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앉아서 이동할 수 있게끔 코일 매트 하나 깔아놨습니다. 그리고 이쪽에 서가지고도 낚시를 할 수 있게끔 되어 있는데요. 한 여섯 명이서 낚시해도 넉넉하게 공간이 많이 나옵니다. 여기는 가운데는 어창을 지금 설치되어 있는데요. 어창이 진짜 실제로 보시면 어마어마하게 큽니다. 어창이 되게 넓게 되어 있고요. 이쪽에 작게 동그란 구멍 하나 뚫어 가지고 뭐 쭈꾸미 같은 것도 작은 물고기 잡으면 그냥 바깥에서 큰 문을 열지 않고 이렇게 넣을 수 있게끔 만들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쪽으로 걸어갈 수 있게끔 충분히 통로는 되지만 제가 저기, 저기서 앉아서 낚시를 해봤거든요. 되게 편하게 낚시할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뭐 진짜 워크어라운드처럼 뭐 낚시를 할 수 있게 뭐 전용으로 나온 공간은 아니라서 뭐 제가 생각할 때는 편했지만 뭐 낚시인들 입장에서는 어떻게 생각할지 모르겠습니다. 저 공간에서 낚시를 안 하더라도 뒤쪽 공간이 워낙 넓어서 한 여섯 명이서는 충분히 낚시할 수 있었습니다. 그 다음에 되게 뭐 복잡한 기능 없이 간단하게 핸들, 레바, 그 다음에 스위치하고 어탐. 어탐은 구 인치짜리인데요. 이천십구 년식 구 인치짜리 지금 비 맞으면 안 되니까 제가 따로, 따로 지금 실내에 보관 중이거든요. 구 인치짜리 어탐 포인트까지 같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 선실인데요. 선실은 음, 생각보다 좀 넓습니다. 한 두 사람 누울 공간 되고요. 예. 시트는 제가 새 거로 교체해 놨습니다. 이 배는 그, 어, 일본 보트를 따라서 카피한 국내산, 어, 국산 에프알피 보트입니다. 일단은 뭐 장단점이 있겠지만요. 어, 이천십일 년식입니다. 그러니까 일본 보트들은 대부분 에프알피가 한 삼십 년씩 된 거에 비해서 이거는 십일 년식 에프알피 보트니까요. 에프알피가 훨씬 더 뭐 최신 연식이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뭐 장단점이 있습니다. 아주 튼튼하게 만들어져 있고요. 이런 난간대 작업도 아주 튼튼하게 작업이 돼 있어서 뭐 낚싯대를 거치한다든지 뭐 그럴 때 아주 유용하게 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것도 보면은 되게 거금을 들여서 이렇게 위에 그 탑을 설치했는데요. 여러가지 용도로 여기서 저쪽으로 그늘막을 더 설치할 수도 있고요. 어, 좋습니다. 너무 높지 않게 설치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뜨거운 날씨에 아주 시원하게 낚시할 수 있는 그런 쾌적한 공간을 제공해 주는 것 같습니다. 되게 튼튼하게, 튼튼한 스댄으로 지금 작업이 되어 있습니다. 그 주행 영상하고 또 뭐 그런 영상들 또 같이 올려 놓을 테니까요. 한번 참고해 보시고요. 일단 바깥에 한번 찍어 보겠습니다. 이건 무등록 트레일러인데요. 포토 바퀴로 설치를 해놔서 진짜 절대 바퀴가 빠질 위험은 없습니다. 하지만 무등록 트레일러라 도로에 가지고 뭐 다니기에는 적합하지 않습니다.
바다에서 타기 위한 보트로 제작되어서요. 아, 바다에서 타실 때 아주 적합합니다. 길이가 이십사 피트니까요. 칠 점 이 미터, 꽤 긴 보트예요. 하지만 그렇게 무겁게 제작되지 않아서 스즈키 백사십 마력으로 오십오 킬로미터 정도 속도, 음, 끝까지 당겨보지 못했습니다. 예. 여기도 딱딱한 그 고무 바로 이렇게 배를 마감 처리 해놨습니다. 다른 보트에 비해서 이게 이 고무가 훨씬 더 두툼하고 튼튼한 거로 작업을 많이 해놨어요. 아마 이 위판하고 아래판하고 에프알피를 떠서 이 여기서 붙였겠죠, 아마. 예, 붙인 작업을 이렇게 고무 몰드로 두툼하게 튼튼하게 작업해 놨습니다. 엔진 내부는 제가 사진으로 첨부해 놓겠습니다. 특별한 거 없습니다. 뭐 낚시할 때 좀 적합한 보트라는 거. 예, 예. 이상입니다.